여보세요?
선생님, 자요?
음, 아니.
어, 어?
자, 자, 응, 잘 자.
자라고? 아, 이 새끼야. <laughs> 집이야?
왜? 응.
응. 난 밖이야.
어쩌라고.
그냥 그렇다고 뭐.
<laughs> 왜 밖에 있는데?
마트 가려고 나왔어.
왜 마트 가는데?
핫케이크 먹고 싶.
나 오늘 저녁에 스키야키 먹었거든?
맛있었겠다.
밀키트?
응,
근데 고기가 밀봉, 그 진공 포장돼서 동그랗게 있었단 말이야.
어,
근데 거기 레시피 방법이 있거든?
어,
거기에 막 막 배추, 청경채, 어쩌고, 버섯, 대파, 곤약면, 고기 순서대로 이렇게 넣으세요. 이러는 거야.
어.
넣었는데 진공 포장된 고기가 동그랗게 뭉쳐져 있을 거 아니야.
넣었는데? 응.
진공 포장을 해야 되니까 동그랗게 똘똘했는데 내가 그 스키야키 그림만 보고 그냥 냅다 그냥 고기 넣었거든.
미친 건가?
그리고 그냥 존나 그냥 냄비 뚜껑 <laughs> 덮어놓고 난 몰랑 이러면서 <laughs> 게임하고 있는데 그 냄비가 그 뚜껑이 덜그럭덜그럭거리는 거 있잖아.
어.
그래가지고 아 맞다 하면서 열었는데 여는 뚜껑 잡는 순간 아 씨발 맞다 고기 안 풀었는데 <laughs> 이 지랄하면서 보니까 아 씨발 고기가 동그랗게 똘똘 뭉쳐서 그대로 익혀져 있는 거야.
아니, 미친놈아.
아 씨발 그래서 나 오늘 고기 공 입으로 뜯어 먹었잖아.
진짜?
음 그냥 간장에 그냥 그 동그란 거 그거 <laughs> 상태로 간장에 찍어서 한 입 베어 물고.
<laughs> 진짜 미친놈.
아, 얼렁뚱땅.
막 하는데. 얼렁뚱땅이 너무 얼렁뚱땅이잖아. 자는 거 방해해서 미안해.
안 잤는데 나 밥 먹고 게임하고 있었는데.
뭐야, 밥 뭐 먹었어?
스키야키 먹었다고 씨발 아까 얘기했어 안 했어?
아싸, 계란. <laughs>
개새끼야 너 내 말 존나 안 듣고 있지.
들었다니까?
존나 안 들었잖아.
안 먹었다는 거에 리셋됐어.
근데 왜 왜 왜 처물어 씨발.
미안해. 미안해.
네.
뭘라 했지?
네. 어쩌고 저쩌고 루빙뽕.
그 말투 너무 웃겨.
<laughs>
어?
뭔 말투.
약간 초딩 말투.
수현이 잼민이 좋아하네.
씨발, 그건 조금 아니다.
수현아, 불법이야, 그거.
<laughs> 나도 알아, 이 새끼야.
수현아.
아, 제발.
정신 차려, 스물하나나 먹었으면.
아니, 이 새끼야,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.
아이고, 세상이 말세다, 말세야.
진짜 미치겠네.
아무리 사랑의 나이가 없다지만.
알아, 이 새끼야. 알아, 안다고.
네가 미자를 건드릴 나이는 좀 아니지 않나.
하지 마. 그만해. 아, 미친놈.
좀 심했다.
아니라고. 아, 아, 짱나.
짱나 짱나.
이 새끼.
<laughs>
아, 짜증나.
<laughs> 히히.
저 새끼 진짜.
유후.
커리지 보고 싶다.
알아.
어디서 보는데?
인터넷 치면 나오겠지, 씨발.
아, 아, 아,
니 보는 것까지 내가 알 바임?
알았죠. 놀리는 거 개장인이야, 진짜.
<laughs> 아, 재밌다.
재밌냐?
당연하지.
재밌냐?
당연하지. 이게 재미없으면 뭐가 재밌겠어.
이게 진짜 사람 놀리는데 맛들렸네.
이거 맛 안 들리면은 그럴 수나 있나?
그래, 내가 미안하다.
<laughs> 갑자기. 알면 좀 잘해라.
<laughs>
<laughs> 알면 좀 잘해라 좀.
이걸 받아치네. 알았다. 아, 알았다.
넌 나를 그렇게 대하면 안 돼.
아,
뭐 씹어? 맨날 이래.
씨발로.
<laughs> 교정해서 그런가. 애가 요즘 더 자주 씹네. 말도 씹고.
엄, 엄? <laughs>
얘기해줘도 안 들은 척 개무시하고 새로 물어보고.
아니야. 고무줄 끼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?
끼든가 말든가.
개웃겨. 고무줄 끼면 기타처럼 한번 쳐볼게.
니, 니 고무줄 끼면 거기서 고무줄 놀이 해도 돼?
<laughs> 씨발.
<laughs> <laughs> 아, 그래서 해도 되냐고.
어? 해볼 수 있으면 해보든가.
오케이.
됐다.
하러 간다, 당장.
<laughs> 의사쌤한테 조금만 늦게 해달라 해야지.
<laughs> 하는 순간 바로 경주 가가지고.
어, 니가 왜 여기 있냐?
아위.
아니야, 가.
고무, 고무줄은 준비됐겠지?
아니야, 아니야.
약속한 것과 살짝 다르군. 이런 고무줄을 원한 게 아니었을 텐데.
엄, 엄,
이번만 봐주도록 하지.
고마.
준비는 됐나?
아니요.
이걸로라도 시도해보도록 하자.
뭐라고요?
간다이.
하지마.
장난감 기차가 지나갑니다.
<laughs>
<laughs>
참, 고무줄 놀이를.
안 되면 그걸로 고무줄 총 만들어서 놀아도 되나요?
미친 새끼인가요?
<laughs> 아싸, 머리 묶을 끈이 없는데 니 고무줄 좀 빌려줘라야.
<laughs> 개새끼야.
<laughs>
날 빡치게 하지 마.
<laughs> 수연님, 친구가 어려울 땐 도와줘야 한답니다. 머리를 굴리고 고무줄을 빌려주는 게 어떨까요?
<laughs>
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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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짜증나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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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끼 진짜.
<laughs> 아, 너무 좋아.
아, 꺼져.
아, 너무 행복해. <laughs>
꺼져.
아, 너무 행복해. <laughs> 아, 내 삶의 활력소 인간 비타민 임수염 임간 비타민.
하지 말로 마. 인간이다, 이지라.
<laughs>
아, 저 새끼 옆에 있었으면 개 때리는 건데.
<laughs>
때릴 수가 없어. 아니야, 괜찮아. 안 괜찮은 것 같아.
<laughs>
앙으로 빡쳤어.
왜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안 괜찮아져?
너의 그 애교에.
<laughs> 애교라니 이건 추임새에 불과한데.
아!
너, 나? 아!
하,
수연이 왜 코 골아?
잘라고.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<laughs> 개킹받네.
<laughs> 왜?
<laughs> 개킹받네.
내가 뭘 했는데.
아 그 그냥 존나 피 킹받아.
짜증나네.
<laughs> 아 어떻게 그런 노래를 부를 수 있지?
저 새끼. <laughs>
당신 내가 졌다. 킹받게 하기 일 인자였군. 노래 한 번으로 사람을 킹받게 만들어 버리다니.
내가 절대 최강자였어?
너무 잔인해. 으악 피다. 피.
피다, 피. 이거 주디야?
쏘리. 아니 나는 블랑카인데. 쭈쭈쭈쭈쭈.
아, 꺼져.
<laughs>
아, 진짜. 개 싫어. 하지 마.
아 너무 신나. <laughs> 재밌.
나는 똥을 싸러 가야겠어.
아 더워.
불만 있어?
많아.
어, 많을 것 같긴 한데 내가 미안.
<laughs>
<laughs> 음, 내가 미안.
<laughs> 아 진짜 대국민 사과하셈.
대국민 사과까지 해야 돼?
당연하지.
<laughs> 음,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, 씨발 똥 싸러 가서 죄송합니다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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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.
그래, 그래. 많이 반성했음 됐다잉.
음, 짜증나.
<laughs> 이번만 봐주도록 하지.
아이, 고맙습니다.
그래, 그래.
열두 시에 봐요.
그래, 그래.
음, 끊을게.
그래, 그래.
아이, 씨발.
<laughs> 왜?
아니야.
<laughs>
<clears throat> 나중에 봐.
그래, 그래.
<laughs>
아 왜?
알았어, 빠이.
그래, 그래.